자기 성애의 심리학적 해석, 행복한 브레인. 자기 성애의 심리학적 해석. 자기 성애는 단순한 자기애가 아닌 취약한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 과도하게 발달된 방어기제의 복합체입니다. 심리학에서는 크게 과시적 나르시시즘과 취약적 나르시시즘으로 구분하며 그 이면에는 공통된 심리적 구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1. 심리적 핵심, 공허한 자아와 취약한 자기 존중감. 표면적으로는 거만하고 자신감 넘쳐 보이지만 나르시시스트의 내면에는 진정한 자기의 부재라는 공허함이 있습니다. 그들이 과시하는 거대한 자아는 실제 자신이 아닌 이상화된 자아에 불과합니다. 이 이상화된 자아는 자신의 모든 취약점과 결점을 부정하고 완벽하고 특별하며 전능한 존재로서의 자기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진 허상입니다. 이러한 구조 때문에 나르시시스트의 자기 존중감은 외부적 공급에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칭찬, 인정, 시기, 존경과 같은 외부의 반응이 지속적으로 공급되어야만 그들의 취약한 자아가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의 인간관계는 진정한 유대가 아닌 에너지를 얻기 위한 도구의 성격을 띱니다. 이 주요 방어기제, 자신을 보호하는 심리적 방패. 나르시시스트는 진정한 자아와 마주하는 고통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여러 강력한 방어기제를 사용합니다. 이상화와 평가절하. 관계 초기에는 상대방을 완벽한 존재로 만들어 자신의 특별함을 증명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 상대방의 결점이 보이거나 자신의 취약함이 드러날 위험이 생기면 상대방을 쓸모없는 존재로 격하시킵니다. 이는 네가 나쁜 사람이었기 때문에 내가 버린 것이다 라는 논리로 자신의 자아를 보호하는 전략입니다. 투사. 자신이 인정하지 못하거나 받아들이기 어려운 감정을 상대방에게 떠넘깁니다. 네가 나를 질투하는 거야, 네가 나를 이용하려는 거지 라는 말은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에게 투사한 전형적인 예시입니다. 가스라이팅. 상대방의 인지기능, 기억, 지각을 지속적으로 부정하고 왜곡시켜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심리적 조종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나르시시스트는 현실 통제권을 장악하고 자신에게 불리한 진실을 마주하는 것을 피합니다. 3. 대인관계 역동. 파트너의 역할은 자아 확장. 나르시시스트에게 파트너는 독립적인 인격체가 아닌 자신의 자아를 확장하고 보완해주는 자아 대상 역할을 기대합니다. 그들은 파트너에게 다음을 요구합니다. 거울, 자신의 위대함과 특별함을 끊임없이 비춰주고 반사해줄 것. 이상화된 대상, 자신이 동일시할 수 있을 만큼 훌륭하지만 결국 자신보다는 조금 낮은 위치에 있을 것. 쌍둥이, 자신과 생각, 취미, 관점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존재일 것. 이 역할에서 벗어나 파트너가 독자적인 생각과 욕구를 보이면 이는 나르시시스트에게 자아 객체의 상실로 느껴지며 맹렬한 분노와 징벌을 초래합니다. 4. 발달적 관점, 상처받은 어린 시절. 심리학계에서는 나르시시즘이 어린 시절의 애착관계에서 그 기원을 찾습니다. 주로 두 가지 양극단의 양육 환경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1. 과도한 이상화. 넌 특별한 아이야. 넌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어. 라는 과도한 칭찬 속에서 자란 아이는 진정한 자기가 아닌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는 이상화된 자기를 발달시킵니다. 이 아이는 자신의 취약함이나 실수를 드러낼 수 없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2. 정서적 방치와 무시. 반대로 정서적으로 방치되거나 무시당한 아이는 극심한 공허감과 자기 무가치감을 느낍니다. 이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누구도 무시할 수 없는 위대하고